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오백팔십이 번째 시편 백사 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의 들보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시매 물이 산들 위로 솟아올랐으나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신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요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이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더라. 주께서 낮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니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시편 백사 편 시 창조주 찬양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을 장막처럼 펼치고 바람의 날개를 타고 다니며 물의 경계를 정해 놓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들짐승도 나귀도 물가에 살고 새들도 물 가까이 둥지를 트네. 땅에는 주께서 빚은 열매가 가득 그것들로 생명을 유지하네. 비를 맞고 잘 자라는 백향목에 높은 산에는 사냥떼가 있네. 주께서 하신 일 어찌 그리 많은지 땅에는 지으신 것들로 충만하네. 주께서 지으신 이 세상을 보라. 죄인과 악인을 땅에서 쓸어내신 주 안에서 참으로 기뻐하네. 목숨 다하도록 주를 찬송하네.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백오십 편 시편들 가운데 오늘 이 시편 백사 편은 위대하고 아름다운 시편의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백사 편의 저자 시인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구석구석 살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과 땅과 산과 골짜기와 바위와 샘과 바다를 바라보는가 하면 그 안에 구름과 바람과 우레소리와 불꽃과 물을 관찰합니다. 또한 해와 달을 응시하며 빛과 흑암과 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눈에는 이 동물들, 사자, 들나귀, 산양, 너구리 등 들과 산림의 각종 짐승들이 보이는가 하면 학을 위시한 공중의 새들과 바닷속의 크고 작은 동물들도 보고 있습니다. 이 시인의 눈은 레바논 백향목이나 잣나무 같은 나무들에서부터 풀과 채소에까지 닿으며 그 식물들이 내는 포도주, 기름 등 온갖 양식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인의 저자가 진정 말하고 싶은 것은 그 어떤 피조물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세계와 피조물을 주권적으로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깊은 바다의 그 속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체가 살고 죽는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렸음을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도 산들도 하나님 앞에서 떨며 복종한다고 노래합니다. 그래서 내가 평생토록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며 기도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시편 백사 편의 저자가 가졌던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를 구석구석 살필 수 아는 시인의 마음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도 그처럼 우리를 둘러싼 하늘과 땅과 산과 골짜기와 바다의 그 모든 짐승, 구름과 우레소리의 그 바람, 불꽃, 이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산과들의 각종 짐승들, 공중의 새들과 강과 바닷속의 물고기들로 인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무들로부터 온갖 과실을 주시고 농가 밭에서 우리가 먹을 양식, 모든 채소를 주셔서 이 각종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이 시편 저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마지막 절 삼십삼 절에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다짐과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이 아침에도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삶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오늘도 우리는 감사의 찬양, 믿음의 삶을 사셔서 이 창조주 되신 하나님, 하나님이 다스려가시는 이 온 세상 속에 하나님 주신 이 은혜 잊지 않고 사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백사 편 함께 부릅니다. 빛을 입고 하늘을 휘장같이 펼치신 주 찬양하라. 저 물 위에 누가 를 뻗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네. 주 하신 일들 어찌 계수하랴. 참 너무도 많고 많아. 내 속마음도 알고 계신 주님, 내 정성을 받아주사 이 찬송을 받으소서. 들짐승과 나비 물가에서 저 새들은 둥지에서 이 땅에는 주님의 백성들이 기쁜 나날을 보냅니다. 주 하신 일들 어찌 계수하랴. 참 너무도 많고 많아. 내 속마음도 알고 계신 주님, 내 정성을 받아주사 이 찬송을 받으소서. 저 백향목 위에는 비 내리고 달과 별들 절기하려 주 하신 일 정말로 놀라워라. 만물이 땅에 가득 찼네. 주 하신 일들 어찌 계수하랴. 참 너무도 많고 많아. 내 속마음도 알고 계신 주님, 내 정성을 받아주사 이 찬송을 받으소서. 주 지으신 것으로 기쁨 누려 나 주 찬양 드립니다. 주 내 마음 아시고 기뻐하사 내게 은혜를 더하시네. 주 하신 일들 어찌 계수하랴. 참 너무도 많고 많아. 내 속마음도 알고 계신 주님, 내 정성을 받아주사 이 찬송을 받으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짜증나는 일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온 세상 다스리시고 하나님 창조하신 이 창조세계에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발견하면 우리는 우리의 그 좁은 생각, 우리의 잘못된 모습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다스려가시는 이 온 세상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볼 수 있는 성도로 우리는 그 어려움 속에도 행복과 하나님 행하시는 그 놀라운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 행하신 일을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주님을 찬송하며 나옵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환경도 너무나 힘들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구석구석 살펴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행하신 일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수밖에 없는 이 온 세상입니다. 우리의 평생토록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로 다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에게 믿음, 그 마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 주의 말씀 속에 깨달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온갖 온 세상에 우리에게 주여 감사하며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 우리의 먹고 마시는 양식도 베풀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고 우리의 모든 삶 돌아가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주여. 감사합니다.